속도 사십, 안정적인 코너링. 속도 유지, 시선은 출구, 시선은 출구. 운전대 풀면서 그대로 나갈게요. 팀 출발, 육십 킬로미터 understeer. 운전대 안으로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. 지금 백팔십 도까지밖에 안 돌리셨죠? Hands crossing over 사용해서 운전대 더 돌리실 수 있어요. 더 돌려주세요. 운전대 안으로 더더더더더더더더더. 오케이, 그대로 나가시면 돼요. 잘하셨어요. 브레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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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레이크. 오케이. 처음에 조향 타이밍이 너무 늦었죠? 턴 포인트에서 무조건 조향 시작이에요. 브레이크. 아, 잘하셨습니다. 그대로 나가실게요. 이제 출발 게이트에 계신 분들 세트 누르고 이 번, 세트 버튼 누르고 이 번.